오늘 제목은 믿지 못할 상황에서 확신할 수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전혀 예상할 수 없이 일어난 일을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전혀 예상할 수 없이 일어난 일을 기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기적이라는 말을 검색해 보니까 인간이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일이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과학이 진리라고 이야기하고 과학적이어야 믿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과학으로도 증명할 수 없는 이 기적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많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보면 과학이 진리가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무수한 하나님의 기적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는 증명할 수 없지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기적을 베푸실 것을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기적을 바랄 때에는 행복하고 잘 살 때가 아닙니다. 기적은 바로 어렵고 힘들 때 바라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2020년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으로 어렵고 힘이 많이 듭니다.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보는 것이죠. 이번 2020년 가을 특새 주제가 길 만드시는 주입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만드시는데 그 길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혀 예상할 수 없고 우리가 지혜로는 전혀 판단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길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에는 기적을 바라기도 하지만 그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것이라고 믿지 못하기도 합니다. 힘들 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말씀은 많이 듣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이야기는 참으로 많이 들어요. 그렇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다른 것들에 마음이 쉽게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갖기 위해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상치 못한 길을 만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벨론 포로로 살고 있을 때 유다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내가 다시 너희를 예루살렘으로 이끌어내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예언을 하셨지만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이 오랜 포로 생활로 인해 점차 그 예언의 말씀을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벨론 제국에 오랜 시간 동안 지내면서 대부분의 백성들이 가졌던 마음은 두 가지의 마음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가졌던 마음은 무엇이냐면 과연 하나님의 이 예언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는 할 것인가 라는 마음이었던 것이죠. 당연히 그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지 않았겠습니까? 자신들이 느끼는 이 거대한 바벨론은 결코 쓰러지지 않을 것 같고 여전히 그들의 위세는 세계를 호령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나라도 이 바벨론이라는 이 거대한 제국을 쓰러뜨릴 만한 힘을 가지고 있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과연 하나님의 이 예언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는 할 것인가 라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그들의 마음이 이 낙심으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상황이 곧 끝날 것이라고 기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상황, 이 기대에 못 미치게 1년, 2년, 3년, 4년, 5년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때에 과연 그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변하게 될 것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은 결국 우리가 따를 것은 이 거대한 바벨론 제국처럼 그들이 믿는 신, 그들이 믿는 우상을 섬기자는 것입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나라가 강력한 것은 그 신이 강력하다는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거대한 바벨론, 이 바벨론 제국을 만들고 굳건하게 할 수 있는 신이라고 한다면 우리도 그들을 따라 섬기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4절입니다. 우리 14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유다 백성들을 위해 사람을 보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곧 있으면 바벨론을 무너뜨릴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우연히 나타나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리키는 사람은 바로 고레스 왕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고레스 왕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사실을 알고 있지만 아직 고레스 왕이 등장하기도 전에 있는 이 현 상황에서 하나님의 이와 같은 말씀을 누가 믿고 누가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거대한 바벨론이 쓰러지지도 않고 그들의 위세는 여전히 강건하고, 그리고 그 바벨론을 쓰러뜨릴 만한 강력한 힘이 없었던 그때에 과연 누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있었던 한 사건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 말씀은 바로 우리가 읽었던 16절, 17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어떤 사건을 가리키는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16절, 17절을 보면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들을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이스라엘이 애굽을 탈출했을 때 일어났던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준 것을 후회하고 추격하는 그 애굽 군사들이 뒤따라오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진퇴양난의 그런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예상치 못한 길을 내셨고 그 길을 통해 건너게 하셨으며 추격해 오던 애굽 군사들을 다 수장해 버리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예전 일을 말씀하시면서 18절, 19절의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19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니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예전에 너희를 위해서 홍해 바다를 열어 길을 냈던 것처럼 광야에 길을 낼 것이고 사막에 강을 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의 길이 그리고 사망의 강이 생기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입니까? 광야의 길을 나는 것, 사막에 강이 생기는 것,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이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 그 다음 절에 승냥이와 타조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경할 수밖에 없는 엄청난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기막히고 예상할 수 없는 길을 만드실 것을 믿으십니까? 확신하십니까?
이사야 40장부터 45장을 읽어보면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신을 갖도록 하나님께서는 자꾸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계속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떠한 분이시기에 이런 일들을 하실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의 하나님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질서하고 공허했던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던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씀 한마디로 말미암아 하늘의 천하만상이 생기게 되었고, 그분의 말씀 한마디로 말미암아 하늘과 바다와 땅이 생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동물과 식물, 바다에 사는 물고기와 하늘에 나는 새들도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상상으로도 그릴 수 없는 그런 무질서한 세상을 말씀으로 질서 있게 하셨고, 우리의 입이 짝 벌려지게 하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그분은 별 노력도 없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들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혜로는 생각하지 못할, 예상할 수 없는 길을 만드실 수 없으시겠습니까? 아닙니다. 당연히 그분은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그 길을 만드는 것 자체가 아무런 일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사야 44장 24절부터 28절을 읽어봅시다. 우리 이사야 44장 24절부터 28절의 말씀을 우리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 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기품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네 강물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 이르기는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르기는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어본 이 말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지으신 분으로서 그분께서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이 그대로 진행되며, 그것이 아무리 어렵고 상식 밖의 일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계획대로, 그 모든 뜻대로 가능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느끼는 이 압도적인 현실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계획대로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0장에서는 이 유다 백성들이 느끼는 압도적인 현실, 바벨론의 위세를 풀이나 들의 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루 피었다 지는 꽃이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8절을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상할 수 없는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은 단순한 필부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피조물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분은 마치 앞의 일을 아시고 알려주시며 그것을 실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관통하여 아시는 분으로서 어느 시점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를 알고 계시고 그것을 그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며 그 계획대로 모든 일들을 실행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앞부분을 보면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법정으로 모이라고 명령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신들 가운데서 어느 신이 미래를 예고할 수 있느냐? 그들 가운데서 누가 이제 곧 일어난 일을 예고할 수 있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이죠. 그 어떠한 우상도 그 어떠한 누구도 미래 일을 알려줄 수도 없고 예고할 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43장 11절에서 13절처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아멘. 우선 하나님은 자신을 여호와라고 소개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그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 곧 애굽의 노예로 잡혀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주셨던 말씀이 바로 이 여호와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 이름에 걸맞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놀라운 기적과 이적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나 외에 구원자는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우상도 그 어떤 사람도 미래에 일어날 일을 알려주거나 예고할 수 없지만 나는 12절에 기록된 것 같이 알려주었으며 너희에게 보여주었고 그 알려주고 보여준 대로 그들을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미리 그 백성들에게 구원의 계획을 알려주셨으며 그 계획대로 실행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태초 세상이 창조하던 세상이 존재하던 그 이전부터 바로 그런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 15절에 우리가 아까 전에 읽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미리 그 앞일을 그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한 사람을 통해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내가 한 사람을 너희에게 보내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너희로 하여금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앞일을 다 아시고 그 일을 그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며 그대로 실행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18절 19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18절 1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길을 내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전에 하나님이 하셨던 위대한 일을 얘기하신 후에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은 그 문자 그대로 그것들을 다 잊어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새 일을 행할 것인데 그 이전에 경험했던 일들은 생각이 나지 못할 정도로 놀랍고도 위대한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역설적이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은 우리가 가장 낮아져 있을 때, 우리가 연약할 때에 경험하게 됩니다. 도무지 이겨낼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길을 만드시고 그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처럼 어렵고 힘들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답답한 이 현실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일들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행하셨던 하나님의 그 기적들을 더욱 기억하고 그때보다 더 놀라운 일을 만드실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으로 쉽지 않는 현재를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거예요. 답답한 현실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다 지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전에 하셨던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보다 더 큰 일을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확신하는 것, 그리고 그 확신 가운데 쉽지 않은 현재를 살아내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기대감을 가질 수 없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곧 하나님께서 예상할 수 없는 길을 만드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또 앞에 있을 모든 일들을 알고 계시며 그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며 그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우상도 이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권력도 미래의 일을 계획하고 실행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길을 만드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확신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참 좋은 가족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